하람이는 무난히 한국대 들어가겠네. 다음은 은재가 뭐라고 생각해? 스스로 공부하기가 힘들면 방과후 학교 독서실 신청하든가.
아니요, 안 돼요. 학교 끝나면 바빠서.
뭐가 바빠?
다니는 독서실이 있어서.
자, 이거 봐. 이게 작년 경찰대 커트라인이거든? 은재 네 점수는 여기. 턱걸이도 간당간당해. 진로계획서에도 경찰대 가고 싶다고. 이게 뭐야?
네? 뭐가요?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답장 써주셨으면 좋겠다.
자꾸 장난칠래?
그냥 써본 거예요. 어차피 답장 써주지도 않았을 거면서.
하...
근데요, 쌤.
왜?
이렇게 철벽이신 게 제가 고등학생이라 그런 거예요? 제가 성인이 되면요. 그럼 진지하게 고려해 주실 거예요?
되겠냐? 상담 끝.
아, 왜요? 대답하기 좀 그러면 답장으로 써주세요.
나가. 이미 형사인 사람한테 경찰대 입시 컷이니 뭐니 내가 별소리를 다 했구나? 어? 이건 진짜야 아니야?
아, 기말고사 큰일 났다 진짜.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너 맨날 그러고 잘 보잖아. 안 믿음.
진짜야. 차쌤이 여기 코멘트 남겨주신 거 봐봐. 열심히 해야 목표 대학 간다잖아.
야, 나한텐 그런 말도 없어. 수학여행 공부 열심히 하래. 목표 대학 못 간다는 말 쓰기엔 너무 잔인했던 거지.
이건 하람이, 이거는 은재 거.
하람아, 너는 뭐라고 써있어?
왜 이래? 니 거나 봐.
가짜 성적이 무엇이 중요한디. 우리 하람이 한국대 진학할 수 있는지가 내 최대 관심사라고.
그냥 이대로만 쭉 유지하면 된대.
역시 전교 1등은 달라. 나도 차쌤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
연막 작전 같지는 않고.
역시 우리 하람이 한국대는 문제 없겠어.
근데 넌 왜 안 봐? 그렇게 좋아 죽는 차쌤이 코멘트 남겨준 건데 왜 안 보냐고.
아, 진짜 고딩도 아닌 사람한테 뭐 얼마나 제대로 써줬겠냐. <laughs> 그냥 혼자 볼게. 울 차쌤의 코멘트는 혼자 진지하게 보고 싶거든.
그러시던가요.
나 유치하게 뭐 한 거냐. 형사인 거 들킬 줄 알았으면 쓰지도 않았지. 과거의 고은재를 매우 쳐라. 손 뗀다. 미친.
이제 성인이네.